안녕하세요. 설악티비입니다. 강원도의 다양한 소식을 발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속초시 여성단체협의회는 오는 십일월 일일 오후 두 시 속초시 문화예술관 대공연장에서 제십구 회 속초양성평등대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행사는 속초시 시승격 육십 주년을 기념하여 성별 격차 없는 균형 있는 발전과 사회문화 경제 등 모든 영역에서 남녀평등의 이념을 구현하기 위한 것으로 각 단체 회원 등 약 육백여 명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올해는 존중하고 배려하는 속초, 편견 없이 소통하는 여성, 을 주제로 평등한 사회를 위해 서로 협력하는 범시민적 양성평등 분위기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테너 태우석의 공연을 시작으로 일부 기념식에는 이십일 세기 남녀평등헌장 낭독, 여성발전 유공자 시상, 대회사 주제 퍼포먼스 등의 순으로 진행되며 이 부 행사는 나다운 삶을 위한 힐링 콘서트로 진행됩니다. 이병선 속초시장은 이번 행사를 통해 성평등 사회를 조성하는 계기가 되길 바라며 안전하고 의미 있는 행사 개최로 양성평등 실천에 앞장서서 여성과 남성이 평등하게 참여하는 정책 실현을 통해 시민은 하나로 뭉쳐지고 돌봄과 안전이 실현되는 미래로 나아가는 속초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양양군이 고물가 고유가로 인한 소비 지출 절감과 대중교통 이용 활성화를 위해 대중교통 이용 시 마일리지를 적립해주는 알뜰교통카드를 십일월 일일부터 도입합니다. 알뜰교통카드 플러스 사업은 자전거 또는 도보 등으로 승차 전에 승강장까지 이동한 거리와 하차 후에 목적지까지 이동한 거리만큼 마일리지를 적립하여 지급하는 사업으로 양양군 주민은 전국 어디에서나 대중교통 이용 시 마일리지를 적립할 수 있습니다. 외로 이동거리 팔백 미터 기준으로 교통비 이천 원 미만을 결제했을 경우 일반층은 이백오십 원, 청년층은 삼백오십 원, 저소득층은 칠백 원의 마일리지가 적립되며 환경교통 관련 기념일과 미세먼지 저감조치 발령 시 두 배까지 적립이 가능합니다. 이동거리가 팔백 미터 미만인 경우 이동거리에 비례해 적립됩니다. 또한 교통비 이천 원 이상, 삼천 원 미만, 삼천 원 이상일 경우 마일리지 적립액은 늘어납니다. 일일 이용 횟수는 제한이 없으나 정기적으로 월 십오 회 이상 대중교통 이용 시 적립할 수 있으며 월 최대 육십 회까지 적립할 수 있습니다. 알뜰교통카드 발급은 알뜰교통카드 사이트에서 각 카드사별로 할 수 있으며 본인 명의 스마트폰에 알뜰교통카드 앱을 다운로드해 회원가입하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단, 십구 세 미만의 경우 청소년 할인 등을 받고 있으므로 제외됩니다. 알뜰교통카드는 신용카드로 발급받아 이용하면 청구액에서 할인되고 체크카드로 발급받아 이용하면 이월 계좌 입금되는 방식으로 교통카드 사용 할인 십 퍼센트를 포함해 최대 삼십 퍼센트의 대중교통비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알뜰교통카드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군 관계자는 치솟는 소비자 물가와 고유가로 대중교통 이용이 중요해지고 있는 만큼 많은 국민께서 알뜰교통카드를 이용하시길 당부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속초시는 안전 문제로 통행이 제한됐던 설악교 재가설 공사를 마치고 시월 삼십일일 오후 두 시 준공식을 개최하여 본격 개통을 시작합니다.
설악교는 설악동 C지구의 주통행로로 정밀안전진단 결과 차량 통행이 어려운 이 등급을 받아 지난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칠일 통행이 중단된 이후 국비 삼십이억 원, 도비 구억 원, 시비 이십이억 원 등 총 육십삼억 원의 예산을 들여 이천이십이 년 유월 공사를 착공한 후 연장 백팔 미터, 폭 십이 미터의 규모로 재탄생했습니다. 또한 교량 통행에 따른 안전확보는 물론 설악산을 배경으로 한 포토존, 설악을 품은 동물상과 설악의 비경을 형상화한 조형물을 배치하고 야간 경관 조명이 설치되어 설악을 찾는 관광객과 시민들이 설악의 절경을 주야간으로 보고 즐길 수 있도록 명품 교량으로 조성됐습니다. 설악교 개통으로 가을 단풍철을 맞아 설악동을 찾는 시민과 관광객들의 교통 편의 및 접근성이 개선되어 오랜 시간 지역 경기 침체 및 상권 위축으로 어려움을 겪어온 설악동 C지구 주민들의 불편함이 비로소 해소될 전망입니다. 이병선 속초시장은 속초시 연간 관광객 수가 이천오백만 명에 육박하여 시승격 이래 최대 관광객 수를 기록한 만큼 외국인 관광객과 국내 관광객이 설악동에 대거 유입되어 지역의 경제 활성화와 지역 발전의 동력이 되기를 바란다라며 무엇보다 관광객이 안전한 교통환경에서 속초시를 즐기는 것이 매우 중요한 만큼 속초의 대표 관광지인 속초관광수산시장과 함께 설악을 한껏 품은 설악동이 속초를 넘어 대한민국의 대표 관광지로 거듭나고 시민과 관광객이 편안하게 속초를 여행할 수 있도록 교통 인프라 확충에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설악티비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